이 사진은 이제 북한 전역에 위치한 이제 김일성, 김정일 별장인데요. 어, 여기 한 열여덟 곳의 별장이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우리 국정원은 어, 스물네 곳의 개인 별장이 있다, 그렇게 말, 예, 얘기가 있는데요. 뭐 북한 전역에는 뭐 한 삼만 팔천 개의 동상이 지금 서 있다고 합니다. 예. 아마 그 통일돼 가지고 어, 대한민국의 구리 문제는 해결될 것 같습니다. 이것만 다 뜯어서 노-, 녹이게 되면 <laughs> 대한민국은 완전히 뭐 <laughs> 그 후지모토라는 이제 그 일본인 요리사가 그 김정일에게 그 붙어가지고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월급 받으면서 그, 그 김정일의 요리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김정일하고 친해져가지고요. 이 양반이 다니면서 그 김정일의 개인 별장을 다 이제 찍어 왔다고 합니다. 이게 백두산 별장이고요. 이건 이제 강동 별장이고요. 요건 이제 김정일의 그 목란각이라고 하는 이제 비밀 술 파티를 하는 이제 그 장소고요. 이 사진은 그 신의주에 있는 그 석화 별장이라고 하는 것인데요. 어, 김정일이 중국에 가기 전에 하룻밤 쉬는 이제 별장이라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김정일의 승마 별장. 그 개인 승마장이 있고 여기 이제 그 별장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북한 최대 그 김정일 별장인데요. 강원도 원산 근처에 있는, 어, 소위 갈마 별장이라는 것인데요. 여기에 이제 김정일 전용 낚시터가 있습니다. 여기에. 이건 전용 해수욕장. 이거는 아마 김정일이 뭐 수영하다가 떠내려갈까봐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 방파제 만들어놨는데요. 여기에는 이제 김정일 전용 기차역이 따로 있고요. 그러니까 한 개인을 위해서 이 거대한 별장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여기에는 인민군 그 별장을 지키는 허위청군 막사가 있고요. 함경남도 마전, 그러니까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 마전에도 이런 별장이 또 있습니다. 여기도 개인 기차역이 따로 있고요. 개인 낚시터가 있고요. 여기는 이제 해수욕장. 여기에는 이제 그 김정일의 그 수중 별장. 그러니까 바다 밑에, 어, 통유리를 집어넣고, 어, 바다 밑에서 이제 술을 마실 수 있는, 어, 별장이 만들어진 곳이라고 합니다. 이쪽에. 이 별장은 이제 김정일의 사냥 별장. 그 황해도에서 좀 올라, 이 황해도 황주군에 어, 있는 별장인데요. 어, 여기는 멧돼지 노루 이런 것들이 방목이 돼가지고, 어, 김정일이 이제 사냥할 때 이제 쓰는 별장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묘향산 별장입니다.
이게 뭐 김정일의 그 사계절 사진인데요. 그 이 사람이 그 세계 최고의 부자 가운데 한 사람일 겁니다, 아마. 그런데 사계절 옷이 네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옷이 네 개입니다, 지금. 근데 이 옷이라는 게 정체불명의 옷입니다, 이게. 자기가 만든 옷 같은데요. 어, 이런 옷차림에 그 중국의 후진타오가 와도 이 옷으로 나갑니다. 이 옷을 입고. 그러니까 이거는 인간이 완전히 안 된 인간이죠. 어떻게 보면. 인간 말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그 취향도 독특하죠. 이게 안경도 완전히 뭐 맞지도 않는 안경을 끼고 있고 실내에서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, 지금. 거의 막 변태적 수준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. 이 사진은 이제 이천팔 년도 중반에 나온 사진이고요. 이 사진은 이천구 년도 삼월에 나온 사진인데요. 이 사진이 왜 이제 집계를 했냐면요. 어, 이, 이천팔 년도에 북한이 아주 중요한 행사가 있었습니다. 하나는 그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선거가 이천팔 년도 칠월 달에 예정이었고요. 또 작년에 구월 구일은, 어, 소위 공화국 창건 육십 돌 되는 그런 해였습니다. 그래서 이 두 행사에는 김정일이 반드시 참석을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작년 칠월 달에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선거를 한다고 퍼치를 하다가 갑자기 중단됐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아, 이 김정일이 뭐 죽었냐 살았냐 뭐 쓰러졌다 이런 소문이 돌기 시작했고요. 북한 정권이 생긴 이래 어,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선거를 못한 적은 두 번이 있습니다. 하나, 한 번은, 어, 육이오 전쟁 때, 두 번째는 김일성이 사망했을 때 못했습니다. 그러면 이때 선거를 못했다는 것은 그 이 김정일의 건강에 상당한 문제가 생겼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올 삼월 달에 나오긴 나왔는데요. 이, 이 몸에서 이 몸까지 비교를 해보게 되면 거의 반쪽이 됐습니다. 거의 뭐, 그, 그래서, 어, 가벼운 뇌졸중에 왔다는 소문도 있고요. 또, 어, 췌장암이라는 말, 그런 소문도 있습니다. 근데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육 개월 이상을 못 나왔기 때문에, 어, 저는 그래서, 어, 이 김정일의 개인 건강에 상당한 문제가 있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이제 김정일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문제는 후계구도 문제인데요. 어, 지금 그 장남인 그 김정남이, 이 김정남이는 이제 아웃됐다는 이제 그런 소문이 있지만, 어, 아직까지는 이제 확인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어, 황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게 되면 세 아들 가운데 장남이 되면 조금 오래 갈 수 있다.
그러니까 조금 나이도 있고 머리도 좀, 좀 괜찮고 좀 완력도 있다. 장남이 될 경우에는 좀 낫겠다. 그렇지만 차남, 삼남이 될 경우에는 어, 오래 버틸 수가 없다. 근데 최근에 들려오는 소문은 그 삼남이 지금 되고 있다. 그런 이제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한반도 역사를 보시, 보시게 되면 어, 다 아시겠지만 그 막내가 후계자로 돼가지고 재미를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. 그 이성계, 그 태조 이성계도 그 막내를 세웠다가 그 이방원에게 다 얻어맞고 다 이제 뒤집어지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 후백제 견인도, 견훤도 막내를 세웠다가 장남이 다 쓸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 장남과 차남, 삼남 간의 그 나이 차이가 한 십 년이 되기 때문에 그 어린 아이들이 집권 만약 했을 경우에 그 아버지 김정일이 한 오래 버티면서 권력을 어, 봐주면 되겠는데, 아, 지금 김정일의 건강을 봐서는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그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어, 만약 김정은이 됐다고 가정하게 되면 그 후계 구도는 망하는 촉진제다. 그래서 어, 이 김정은이 어, 후계자 됐다는 그, 그게 진짜라면 어, 저는 북한이 끝났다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이 김정일 정권이 그 핵과 미사일을 지금 개발을 하면